안녕하세요. 오늘 드디어 에스엠이 삼만 삼천 원을 넘었습니다. 일 퍼센트 정도 수익 중이고 오늘 세 주 정도를 매도를 했습니다. 음, 원래대로라면 쭉 갖고 갈 생각이었지만 주가가 언제 또 떨어질지 모르기 때문에 일단 매도를 세 주 정도는 했고, 만약에 기회가 된다면 밑으로 내려왔을 때 추가 매수할 생각이 있습니다. 물론 그 전에는 저 같은 경우에는 시드가 워낙 작기 때문에 계속 다른 쪽에 투자를 돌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음, 목표가는 끝까지 사만 원 정도를 바라보고 있고요. 크게 주가에 큰 문제가 되지 않는다면 충분히 노려볼 수 있을 자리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기간을 크게 정해두지는 않는데 코로나가 끝나야 엔터주는 확실히 올라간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코로나 끝나고 이제 사람들이 공연이나 그런 콘서트를 보러 가거나 하는 생각을 갖게 됐을 때 아마 매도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이상입니다.